나폴리탄 규칙괴담 결혼식장. 첫 번째, 이 예식장 건물 앞에서 문을 열어주는 직원이 있다면 그들이 문을 열기 전 먼저 문을 열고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저희 예식장의 식당은 지하 일 층뿐입니다. 혹시라도 지하 일 층이 아닌 다른 층에서 식당을 발견하신다면 그 즉시 자리를 피하시기 바랍니다. 당신은 그들이 먹는 것의 요리 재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신부 대기실에서 보라색과 검은색이 섞인 드레스를 입고 있는 여성을 발견한다면 눈을 피하지 마시고 계속 응시하면서 천천히 뒷걸음질 치면서 대기실을 빠져나오시길 바랍니다. 그럼 그녀는 당신에게 아무런 해를 가할 수 없습니다. 네 번째, 하객 중에 메리 에드가의 결혼식을 보러 왔다며 안내를 부탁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를 관리인에게 안내하십시오. 다섯 번째, 하객들이 모두 나가고 난 뒤에도 혹시나 예식장을 기웃거리는 사람을 발견한다면 이름을 물어보십시오. 이름을 메리 에드가라고 대답한다면 고개를 숙이고 감사합니다를 두 번 이야기한 뒤 계속해서 고개를 숙인 채로 화장실로 가 문을 잠그고 십 분 동안 계십시오. 십 분이 지나면 나오셔도 좋습니다. 여섯 번째, 예식 진행 시 신부의 드레스를 유심히 살펴보십시오. 드레스 밑단에서 핏자국이나 그에 준하는 얼룩을 발견한다면 그 즉시 예식을 중지시키고 사람들에게 불이 났으니 대피하라고 말씀하십시오. 그녀는 이 세상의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모두 나간 게 확실해진다면 신부의 눈을 마주치지 마시고 식장을 빠져나와 오 층 여자 화장실을 살피십시오. 그곳에 진짜 신부가 쓰러져 있을 것입니다. 그녀가 깨어나길 기다렸다가 깨어난다면 바깥의 신랑에게 안전히 데려다 주십시오. 일곱 번째, 식당을 정리하는 도중 장미가 그려진 빨간색 접시를 발견한다면 절대 손대지 마시고 주방장에게 알리십시오. 주방장이 그것을 안전하게 처리할 것입니다.
여덟 번째, 우리 예식장에서는 하얀색 식권만을 제공합니다. 만약 흰색이 아닌 식권을 제출하는 사람을 발견한다면 그를 신랑 측 부모에게 데려다 주십시오. 아홉 번째, 단체 사진을 찍을 시 만약에 얼굴이 비정상적으로 붉거나 어두운 빛을 띠고 있는 사람을 발견한다면 그 혹은 그녀의 옷차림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그가 보라색 가디건을 걸치고 있다면 절대 본 척하지 마시고 자연스럽게 넘어가십시오. 사진에는 그의 모습이 보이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사진에도 그나 그녀의 모습이 남아있다면 사진을 절대로 공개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렇게만 하신다면 그 피해는 당신의 한에 그칠 것입니다. 열 번째, 육 층 복도를 정리하는 도중 육성으로 결혼 행진곡을 흥얼거리는 소리를 듣는다면 그 자리에서 귀를 막고 앉아서 삼십 초 동안 가만히 계십시오. 반드시 귀를 막으셔야 합니다. 삼십 초가 지나면 그 소리는 자연스럽게 사라질 것이며 계속해서 노랫소리가 들린다면 이미 늦었습니다. 열한 번째, 이 항목 외에 추가 항목이나 추신 항목이 있다면 철저히 무시하시길 바랍니다. 절대로 눈길을 주어서도 그 항목을 따라서도 안 됩니다. 추신, 예식장에서 주방장이나 관리인이 말을 건다면 절대로 대답하지 마시고 가급적 눈도 마주치지 마십시오. 그는 아주 지독한 존재이며 당신을 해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메리 에드가입니다.